자, 8월 25일 금요일 항셍 매매 전략 알아보겠습니다. 어제는 도찌형 양봉인데요. 진폭 줄이면서 일간 직전 고가 여기는 요 지점 돌파를 했었고요. 돌파 시도했다가 도찌형 양봉으로 마감이 됐습니다. 시스템 매매 신호가 매수 전환돼 버렸어요. 보이죠? 일단 밴드 상단 방향으로 추가 상승 가능성이 좀 더 높아졌다고 보겠습니다. 아래쪽으로도 이동평균선은 이제 위쪽으로 정배열로 진행이 되는 현재 모양새고요. 오늘은 이제 분봉으로 봤을 때 분봉 차트 같이 보면요. 오늘 중요한 자리를 좀 표시를 해볼게요. 자, 본절 됐습니다. 도달. 깨지면 매수를 해볼 수가 있는데 아직 제대로 깨는 흐름은 아니니까 밀고 내려가서 아직이요. 이제 매도는 여기 위에 올라갔을 때 1.45 요거 돌파할 때 시도할 수 있습니다. 매도. 여기서 이렇게 계속 머물다가 다시 한번 깬다. 예, 그러면 매수입니다. 위에서 계속 머물다가 지금은 첫째 별 위 1.45 아래 여기 횡보 구간. 자, 이어서 계속 말씀드리면요. 오늘 중요한 자리 표시라면 530, 530 그리고 551 여기도 중요한 자리. 오늘 이제 그림을 한번 보면요. 전일 고가하고 전일 저가 여기를 넘어갈 때 추세가 발생할 텐데 중심은 요 두 구간입니다. 이게 뭐 여기서 움직이는 게 아니라 <clears throat> 이게 진폭이 꽤 되니까 551을 넘어서 전일 고가 치고 올라가든가 아니면 아래쪽으로 530 깨고 요거 깨고 전일 저가 깨든가 이 아래로 전일 진폭을 벗어나는 흐름이 나와야 오늘 추세가 좀 발생할 수 있을 것으로 예상을 합니다. 변동성도 증가하면서 오늘 전략은 27530 기준 위로 583 돌파하면 매수 시도, 네, 아래쪽으로는 494 이탈하면 중간 변곡점 이탈하면 매도 시도하는 전략이고요. 시가는 14분에 나오죠. 10시 14분. 네, 그때 나오면 동그라미 값도 같이 계산해서 수정 전략 다시 한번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전략은 27530 기준 위로 583 돌파하면 매수, 아래로 494 이탈하면 매도하는 전략 가지고 시작을 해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의 항셍 매매 전략이었습니다.